밑으로 쭉 내려와서 가에 이긍이의 죽창곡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래서 죽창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요거 언제 쓴 거냐? 아, 안타깝게도 아버지의 유배지에 함께 가서 아버지 수발 들면서 쓴 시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글의 주제다라고 확인하면 님에 대한 그리움. 근데 여기에서의 님은 당연히 임금이겠죠? 그리고 아유, 우리 아버지 이렇게 유배 보내주셨지만 저는 그래도 당신을 향해 절개를 지킬 거예요. 이거예요. 그럼 아버지는 왜 유배 갔냐? 이 당시에 역모를 벌이고 있던 애가 있었는데 걔하고 편지를 한번 주고받은 적이 있거든. 그게 빌미가 돼서 아버지도 그냥 유배 가 있어요. 역모에 가담한 거는 아닌 것 같아. 살아서 저렇게 유배 간 거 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 너 왜 의심받을 짓 하냐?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제 아버지하고 같이 유배 가 있는 거지. 집에서 양반이 관리가 벼슬하던 사람이 유배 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집안이 작살이 나지. 아들들까지 전부 다 관직에서 파직이 돼요. 유배 풀리기 전에는 절대 돌아오지를 못해. 근데 유배를 몇 리에 보낸다 이런 얘기는 들어봤어도 유배 몇 리에 몇 년 기간이 있는 거 들어본 적 있나? 기간이 없어. 이렇게. 그러니까 미래가 불확실한 거지. 그러한 와중에서도 임금에 대한 지조절개는 지키고 있다 라는 것들. 위로 올라가서 이제 본문부터 보러 갈게요. <clears throat> 시작하죠. 죽창에 대나무로 만든 창문에 병이 깊고 아 아퍼 포금이 냉락한데 이부자리가 차가운데. 굳이 이야기를 하면 아버지와 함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독수공방하고 있어요. 아, 나 지금 외로워요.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네. 돌 미나리 한 줌으로, 미나리 삼겹살 구워 먹을 때 구워 먹으면 맛있지만 이 당시에는 아주 하찮은 음식이었지. 돌 미나리 한 줌으로 석찬, 저녁 반찬을 하자라고 해놨었더니 가난한 걸 넘어서 이제 궁색한 거지. 가난함을 넘어서 궁색합니다. 왜요? 아까 말한 것처럼 지금 유배 중이니까. 상 위에 그저놓고 님 생각하는 뜻은, 여기에서의 님은 누구다? 임금이지. 유배지에 와 있으면서도 임금 그리워하고 있어요? 절규지. 지조예요. 임금에 대한 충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리따운 님의 거동. 친한 적은 없지만 님의 거동은 참 아리따웠지. 임금에 대한 예찬. 하지만 친한 적은 없었어. 아, 임금과 가까이 있어 본 적은 없어. 저기 끄트머리 벼슬 같은 거 하나 하고 있었나 보지.
불관한, 관계없는 이내 몸이, 그렇죠. 권력의 정점에 임금이 있고 판정승들 있을 거고 그 밑에 관리들 있을 거고 또 밑에 관리들 있을 거고 또 밑에 관리들 있을 거고 임금과 내 사이는 한 요 정도의 이만큼 거리가 있는 거지. 그 임금 입장에선 내가 있는지도 몰라. 사실은 상관없는 사이지. 불관한 이내 몸이 님을 좇아 섬기더니, 아, 님을 좇아, 님을 따라서 섬기다, 태어났다. 임금에게 충성하는 것은 나의 생명의 이유다. 나의 운명이다. 내가 태어난 이유가 임금님한테 충성하려고 태어났어. 월하 노인의, 사람들 사이에 인연을 맺어주는 그 노인의 노, 끈을 매어져 있는 건가? 연분이, 우리의 인연이 하, 너무 소중하구나. 우리의 만남은 얼굴을 맞댄 거는 아니지만 인연이 있어요. 운명적으로 만나게 된 겁니다. 그랬는데 조물주가 세오던가 시샘해서 그런 것인가? 박명함, 내 팔자가 이렇게 사나운 것도 그지없다, 끝이 없다 라고 하면서 현재 자신의 처지에 대한 한탄. 누가 잘못했어? 임도 잘못한 게 아니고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야. 조물주가 시샘해서 그런 거지. 아, 우리의 <coughs> 이별의 원인은 외부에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밑으로 내려올까요? 28 방년이 손꼽아 달아르니 28에 16 꽤 일찍 벼슬 과거시험 합격은 했나 보네. 방년이 손꼽아 다다르니 십리벽도화, 벽도화는 푸른 벽, 절벽이 있는 데에 복숭아꽃, 신선세계야, 신선세계. 선계. 십리벽도화에 구름이 험한 속에, 구름이 험하게 끼어 있어서 님과 나 사이가 잘 이어지지 않습니다. 여기에선 장애물의 역할을 해주지. 내가 님의 소식을 모르고 님의 집을 내가 모를 때에 님과 나 사이에 서로 소식이 끊김. 세상 일에 마가 고와서, 마가 끼어서 그런가? 방해하는 것들이 있는가? 홍안, 붉은 내 얼굴에 복이 없어. 홍안은 나를 이야기하는 거죠. 역시 세상 일에 마가 끼어서 그런가? 우리의 이별의 원인은 외부에 있습니다. 외부의 탓을 하고 있는 거지. 우리는 문제 없었는데. 하룻밤에 놀란 우레 풍우조차 섞어치니.
아, 유배지에 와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 시련, 고난, 유배지에서의 느껴지는 고통을 우울의 풍우라고 비유해 줬네요. 뜰 앞에 심어놓은 규화, 규화는 무슨 꽃일까? 해바라기입니다. 해바라기. 해바라기가 못 펴서 시들어가고 있다. 누구처럼? 나처럼. 그러면 규화는 뭐? 시적 화자의 분신. 시들어가고 있어요 라고 해놨으니까 감정이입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이거야. 나는 이 부분이 아버지 원망하는 건가? 이렇게 살짝 느껴지기도 하는데, 물고기 한 마리가 흐린 물이 온 연못을 더럽힌다. 지금 아버지가 잘못돼가지고 집안이 작살나 있는 거잖아. 그거를 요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 거죠. 아, 무슨 얘기 하고 싶다? 우리 가문이 기운 이유. 누구 때문이었어? 아버지 때문이었지. 형극, 가시밭에, 가시나무밭에 떠딘, 떨어진 불이 난해총, 난초에 붙으시니. 아버지의 잘못으로 인해서, 이렇게 해볼까? 아버지의 잘못이 무엇으로 이루어졌어? 우리 집안의 재앙으로 이어졌어. 우리 집안의 재앙으로 이어졌지. 내 얼굴 고운 줄을 님이 어찌 알으시고, 어머, 내가 따라갔다라는 걸 알았나 봐. 화공, 그림 그리는 사람의 붓끝으로 그려내어서 나를 울리려는가. 임금의 마음을 살짝 알게 되는 뭔가의 계기가 있었나 보네요. 연년이 해마다 가곡으로 노래로 띄워다가 돋아올까? 아, 지금 나의 마음을 노래로 만들어서 님에게 띄워보내고 싶다. 즉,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처지를 님에게 알리고 싶다. 제발 제 마음 좀 알아주세요. 대나무같이 곧은 절개를 님이 더욱 모르려든. 곧은 절개 누구 거? 내 거. 나의 절개를 님에게 보내주고 싶어요. 요 정도의 뉘앙스가 있죠. 괜찮을까? 네. 오른쪽으로 가서 나에 나와 있는 글의 제목은 뭐예요? 노마설. 글의 종류는 설이고요. 네, 그냥 나온 김에 할까?
슬견설 할 때처럼 설, 차마설 할 때처럼 설. 설은 이 말 자체가 글의 종류면서 글의 종류는 지금으로 따지면 교술갈래에 해당하는 말이죠. 일종의 수필, 약간 좀 지어낸 듯한 수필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쨌든 이 글을 읽으면서 글쓴이가 전달하고 싶어하는 교훈이 뭔가를 찾으러 가면 되죠. 송정 9년 4월에, 전혀 중요한 얘기는 아니지만 1636년에 주인이 노비 운을 시켜 마구간 바닥에 매어 엎드려 있는 말을 끌어내오게 하고 말에게 말하기를 마치 사람 대하듯이 말하고 있죠. 안타깝구나 말아. 너의 나이도 이제 많아졌고 힘도 쇠하여졌구나. 여기서부터 일단 여기까지 끊고 말의 무엇에, 말의 현재 처지에 의거하여 이러한 아래의 판단을 내릴 겁니다. 너는 지금 이제라고 하지 말고 나이도 지금 많아졌고 힘도 쇠하여졌다. 장차 너를 빨리게 달리려 한즉 네가 달릴 수 없음을 알고 너를 뛰게 한 듯 그럴 수 없음을 안다. 내가 너에게 수레를 매어 매우 멀고 험한 길을 넘게 한 듯 너는 짐 싣고 가지 못할 것이고 무거운 짐을 싣고 풀이 우거진 먼 길을 건너게 하면 너는 곧 죽을 것이다. 현재 처지에 의거 판단했다. 아, 너는 지금 힘이 없어. 현재의 너는 쓸모가 없어. 나에게 도움이 안 돼. 장차 너를 어디에게 쓰겠느냐? 너를 백정에게 주어 뼈와 살을 바르게 할까? 백정이 푸줏간에다 갖다 팔면 늙은 말 사? 안 사. 고기 먹을 것도 없어. 팔리지도 않아. 너는 고깃집에. 나는 차마 그럴 수가 없다. 너를 그럴 수 없다. 푸줏간에 팔 수 없다. 장차 너를 성 안의 저잣거리에 가서 팔더라도 사람들이 너에게서 무엇을 얻겠느냐. 고기가 아니라도 자 이 말 갖다 사서 쓰실 분이라고 해도 사서 나설 사람이 없어. 나는 이제 너에게 재갈을 벗기고 굴레를 풀어놓아서 네가 가고자 하는 곳을 너에게 맡길 것이니, 어머, 너에게 자유를 준다. 자유.
너에게 자유를 준다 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사실은 뭐야? 나 너 버리련다. 너 버린다. 이거지. 가거라. 나는 너에게 취하여 쓸 곳이 없구나. 세상에. 그동안 쎄빠지게 일 부려먹기는 했었을 텐데 이용해 먹고 이용 가치가 떨어지면 갖다 버립니다. 사자성어 뭐 있어요? 토사구팽. 이런 애들 있죠. 라고 말을 했더니 말은 이에 귀를 쫑그리며 듣는 것처럼 하고 머리를 쳐들고 하소연하는 듯 몸을 웅크리고 오랫동안 있으나 입으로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러나 그의 대답을 추측건대 아랫말처럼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의인화가 쓰여져 있지. 슬프구나. 주인의 말씀이 이렇게 정성스러울까? 거짓말이지. 나 갖다 버린다는 이야기인데 벌써부터 반어 쓰여서 비꼬고 있는 거죠. 그러나 주인 역시 어진 사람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주인에 대한 평가가 단적으로 드러나 있다. 평가가 단적으로 드러난 거. 내가 봤을 때 너 어진 놈 아니야. 옛날 나의 아이가 어렸을 때 이제 말하기의 근거의 차이점이 나타나네. 주인은 현재 말의 상태로 판단해서 버리려고 하는 거고, 말은 이제 무슨 얘기할 거야? 옛날에 내가 이랬었는데 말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디 있을까? 옛날 나의 내가 아직 어려서 말은 과거에 자신의 행적, 과거에 내가 너를 도왔었던 거에 대한 도움을 근거로 말을 하고 있다. 과거의 행적과 너를 도와줬던 도움을 근거로 말하고 있다. 내가 어릴 때 힘이 왕성할 때 하루에 100리를 달렸지. 가는 것에 힘이 없지 않고 한 번 짐을 실으면 몇 석을 실어 날았어. 나의 힘이 강하지 않은 건 아니었다. 나는 과거에 어렸을 때 힘이 넘치고 힘이 넘쳤어. 그리고 주인은 가난했는데 말이야 임마. 생각건대 내가 아는 바로는 쑥으로 사방에 벽을 쳤고 제대로 된 집이 없었고 쓸쓸하게 텅 빈 집에는 동이에 한 말의 조를 쌓아둠도 없었고 가난했었고 광주리에는 한자의 피륙도 저장할 수도 없었다. 너 겁나 미친 듯이 진짜 가난했었어?
마누라는 야위어 굶주림에 울고 어린아이들은 밥을 찾았지만 아침에는 된죽, 저녁에는 묽은 죽을 구걸하듯 빌어서 끼니를 이어갔었다. 먹을 게 진짜 하나도 없었지 너 임마. 삼순구식. 먹을 게 없어서 굶기를 밥 먹듯 하는 것. 당시에 나는 진실로 막 여기 봐. 또 당시야. 당시. 과거에. 나는 진실로 힘을 다하여 동서로 오가고 오직 주인의 목숨만 생각하며 남북으로 오갔다. 주인의 목숨을 위해서 멀리 몇 천리까지 가깝게는 몇십 리 몇백 리 짐을 싣고 달리고 짐을 싣고 뛰어가며 옮기기를 일찍이 감히 하루도 편하지 살지 못했는데 나의 수고로움은 컸다고 말할 것이다. 너 과거에 나한테 엄청 도움받았어. 주인집의 여러 식구의 목숨이 나로 인하여 완전히 살 수 있었으며 니들 내 덕에 살았어. 니들 내 덕에 살았어. 나로 말미암아 길 위에서 굶어 죽는 시체로 도랑에 빠지지 않게 되었는가. 너 옛날 생각 안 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너 내 덕에 가난하게 살았지. 그리고 요 부분에 보면 나는 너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었다. 요 이야기도 하고 있는 거죠. 밑으로 내려갈까요? 아, 슬프구나. 내가 비록 늙었으나 현재 자신의 처지 인정. 오히려 좋은 밥을 먹을 수 있고 주인이 나를 길러줄 뜻을 더해 길러줌에 마음을 쓴다면 경치 좋은 곳에서 나이나 세면서 한가롭게 세월을 보내는 것을 기대하지 않더라도 일단 끊어. 좋은 밥 먹고 한가롭게 세월을 보내는 것. 요게 늙은 말에게 있어서의 가장 이상적인 여생이지. 늙은 말의 가장 이상적인 남은 삶, 여생. 이거지만 이렇게 살면, 이렇게 늙어 죽으면 제일 좋겠지만 <clears throat> 동쪽 교외의 무성한 풀이 내 배고픔을 <clears throat> 달래기에 충분하며, 야, 너 나한테 일부러 먹을 걸 이렇게 풀 잘라다 갖다 주지 않아도 돼. 그냥 자라는 풀만 먹게 해줘. 샘물을, 단 샘물을 기대하지 않더라도 남쪽 산가의 맑은 물이면 나의 목마름을 풀기에 충분하다. 쌓인 피로를 풀고 고달픔에서 깨어날 수 있게 할 수 있으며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고 피곤함에서 소생할 수 있게 하며, 일단 그러면 여기서부터 좀 묶어볼까요? 어디에서부터 묶어볼까? 여기 요만큼부터 묶어봅시다.
무성한 그냥 풀 먹게 해주고 물 주고 조금 쉬게 해주고 피곤함에서 소생할 수 있게 피곤함이나 좀 덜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 힘을 헤아려 짐을 맡기고 힘을 헤아려 짐을 맡기고 일 시켜도 괜찮아. 적당히 일을 시킴. 적당히 그냥 일 시켜. 재주를 헤아려 일을 시키면 비록 늙더라도 오히려 능히 빠르게 떨치면서 길게 울어 주인을 위해 채찍질을 다하면서 쓰임에 대비하고 남은 목숨을 바치는 것이 나의 큰 행복입니다. 여기서까지 묶어놓으면 묶어놓은 부분은 뭐예요? 말이 생각하는 말의 행복. 어떤 거예요? 그냥 적당히 먹고 적당히 물 마시고 적당히 일하고 일 시키면 시키고 죽을 때까지 네가 일 시키면은 그래 일할게 이거지. 버림받는 것으로 인생 마친다면 나는 곧 발굽으로 눈서리를 밟고 털로는 찬바람을 맞으며 풀을 먹고 물 마시며 애오라지 오로지 스스로 기르며 나의 천명을 완전히 한다면 쫓겨난 채로 그렇게 살다가 죽으면 버림받은 채로 살다 죽으면 도리어 나의 천성에 거스르는 것이니 나에게 어찌 아픔이겠습니까? 감히 말씀드립니다. 결국에 뭐? 나 버리지 말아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인이 이에 실의하여 뜻을 잃고 탄식하며 말하기를 이것이 나의 잘못이로다. 아, 주인은 말을 듣고 태도의 변화가 생겼네. 나의 잘못이로다. 말에게 무슨 죄가 있겠는가? 옛날에 제나라 환공이 춘추시대에 춘추오패라고 해서 5명의 왕들이 차례차례 돌아가면서 권세를 누렸었는데 그 일빠가 제나라 환공. 제나라 환공이 가다가 길을 잃었는데 관자라고 하는 신하가 늙은 말을 풀어놓고 따라가기를 청했으니 관자만이 오직 늙은 말을 버리지 않고 사용한 것이다. 오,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고사를 인용하여 늙은 말, 늙은 동물도 결국엔 도움이 되었었던 그 고사를 인용하는 거지. 늙은 말을 풀어놔서 말을 가. 왜? 경험이 많으니까 살 수 있는 데를 찾아갈 수 있다고 보는 거지. 이러한 까닭으로 능히 그 제나라 환공이 죽지 않고 천하를 제패했었다. 물론 이 일을 할 때 관중이라고 하는 신하가 있었는데, 관중과 포숙 혹시 얘기 알아요? 아, 그때 얘기도 재밌는데 관중 좀 양아치스럽기는 한데. 이러한 까닭으로 능히 임금을 도와 천하를 제패했다. 이로 말미암아 보건대 어찌 늙은 말을 소홀히 할 수 있겠는가? 소홀히 하지 않고 늙어도 늙었지만 소중히 다뤄야겠다. 노비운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잘 먹이고 다만 너의 손에 욕당함이 없도록 하라. 못살게 굴지 마. 잘 대해줘. 이거죠. 결국은 말을 돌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늙었다고 버리지 말아요. 이런 거야. 그래서 저는 이거를 요즘 제가 응원하는 팀 야구팀 우승한 거에서 느끼거든요. 나이 제일 많은 고참이 코리안 시리즈 MVP였었어요. 시리즈 자체를 멱살 캐리하듯이 이렇게. 아, 강민이 너무 좋아. 네, 그렇다고요. 그래서 확실히 보면 특히 프로팀 같은 경우에 고참이 있어야 돼. 세대 교체한다고 고참들 잘라내고 애기들 갖다 놓으면 그 팀은 답이 없어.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역설적 표현 둘 다 없어요. 그럼 옆에다 XX 하면 되지. 명암의 대비, 밝고 어두운 대비 없어. 공간의 이동 둘 다 없지. 유배지에서 어디 공간의 이동이 있어. 음성 상징어 생동감 있게 둘 다 아니야. 정답은 5번. 의문형 어미를 사용하여 전달하는 내용을 강조하고 있다. 설마 설의법? 설의법 쓰여 있나? 찾으러 가면 되지. 여기에 설의법 어디가 있냐? 여기에선 설의법. 그러네요. 여기 대놓고 여기 있지. 늙은 말을 어찌 소홀히 할 수 있겠는가? 설의법 있죠? 그러면 가에서도 있을까? 설의법 쓰여 있는 게 어디 있을까? 여기죠. 어떻게 노래로 불려서 던질 수 있을까? 내 마음을. 이러한 부분에 있지. 그래서 31번의 답은 5번. 다음 페이지 32쪽에 또 살펴보러 갈게요.
일종의 요령 같은 거지. 의문형 어미를 사용하여 물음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거 보면 잘 아시겠지만 설의법이든 진짜 의문문이든 고전시가의 의문문이면 무조건 물음표 써놔. 써놔. 그러면 돼. 그리고 대부분은 설의법이야. 그렇지 않아? 벌써 여러분도 경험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보기를 바탕으로 가를 이해해 봅시다. 타인의 잘못으로 인해 유배 생활하는 작가의 상황이 님을 그리워하는 여성 화자의 모습으로 형상화되어 있다. 자신이 처한 부정적 상황의 원인을 님이나 자기 자신에 찾지 않고 부정적 상황의 원인을 외부의 탓으로 돌리고 있다. 아까 뭐 있었어? 삼생이 그 월하의 연, 끈 있었고 조물주가 시기해서 그렇고, 그렇죠? 병이 깊고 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안타까움과 님에 대한 변치 않는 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번 병이 깊고 돌미나리 한 줌으로 석찬 부정적 상황에 놓인 화자의 처지. 그렇지. 아프고 풀만 먹고 있어. 님의 거동 친 적 없지만은 님의 거동과 친한 적 없어. 님과 가까이 한 적 없지만 이 몸이 님을 따라 생겨났으니 타인의 잘못으로 현재 상황에 처해 있음? 아니야. 님의 거동 친 적 없지만 이 몸이 님을 좇아 섬기게 된 건 화자가 타인의 잘못으로 현재에 처하게 되어 있음이 아니라 뭐? 나는 오직 임금을 위해서 삽니다. 임금을 위해서 삽니다. 살아요. 이거지. 조물주가 시샘해서 그런가? 세상 일에 마가 끼어서 그런가? 화자의 처한 상황을 외부 탓으로 돌리고 있다. 아까 둘 다 체크했죠? 뜰 앞에 심어놓은 해바라기 못 펴서 시들거린다. 님과 함께 하지 못하는 화자의 안타까운 마음을 형상화했다. 그래서 이 규화를 뭐라고 했었지? 화자의 분신. 감정이입의 대상. 대나무같이 곧은 절개를 우리 님이 더욱 모르려든 몰라도 상관없어요. 님에 대한 화자의 변치 않는 마음. 괜찮지. 답은 2번. 오른쪽으로 올라갈게요. 3번. 문제풀이 요령 중에 또 하나죠. 적절한 거 찾기. 이거는 내가 말 만들어 놓고 같은 거 찾으러 가면 돼. 기역은요, 님의 집이고요. 님의 집 나오는 대사가 뭐였었냐면 나 님의 집을 몰라. 님과 친하지 않단 얘기지. 그 다음 니은은요, 주인집이야. 주인집에서 열심히 일했었는데.
이 주인집은 과거의 주인집이었었어. 그러면 요거지. 나 님의 집이 어딘지 몰라. 님과의 관계가 소원해. 나 옛날에 주인집을 위해서 일했었지. 옛날에, 과거에는 관계가 밀접했었지. 1번 정답. 됐나요? 특히 나머지 것들 있죠. 뭐 역할이 바뀌었네, 역할이 확정됐네, 갈등이 해소, 갈등 심화, 상황이 변화, 상황이 유지, 현실인식 긍정, 현실인식 부정. 다 틀려. 그러니까 내신 시험 대비라면 요 말 자체를 그냥 외워놔도 나쁘지 않아. 됐을까? 다음 페이지. 다음 문제. 야, 갖다 버려. 치, 옛날에 생각 안 나? 아, 그렇군. 하인한테 이야기하면서 잘 돌봐줘 이야기하는 거죠. A에서 주인은 말에 주인, 현재 상태 근거로 쓸모가 없다고 판단. 좋아. B는 말은 과거 행적 나열, 자신의 능력이 변하지 않았다? 아예 그거는 아니야. 얘도 인정해. 나 힘없어. 이렇게 인정. 하지만 네가 일 시키면 할 수 있게 할게. 자신의 능력이 변치 않은 거 아니죠. B에서 말은 자신을 기르고 쓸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 뭐 그냥 풀 먹여줘. 정수기물 아니어도 되니까 그냥 아무 물이나 먹게 해줘. 이거 있었죠. 주인을 설득합니다. C에서 주인은 늙은 말이 쓰임이 있다라는 옛날의 고사인용, 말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었음. 태도 변화. D에서 주인은 말에게 내린 자신의 처분을 번복, 바꿔서 노비에게 말 보살피라고 당부하고 있다. 괜찮죠? 틀린 이야기는 2번. 됐나요? 잠시만요.